자, 십구 회에 추가로 드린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이 문제는 여러분 사실 피트랑은 뭐 직접적 관련은 없는데, 어, 핵상, 염색체 수, 염색체 양에 대한 개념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뭐 빨리 풀거나 이럴 필요는 없이 그냥 제가 풀어드리는 걸 쭉 들으면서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정도로 이해하셔도 충분합니다. 음, 여러분들 직접 음, 시험 문제에 이 문제랑 뭐 똑같은 문제가 나온다든지 이럴 가능성은 좀 낮은 편이에요. 음. 자, 그림 가는 각각 동물 A와 B. 자, 동물 A와 B는 서로 다르죠. 어, 다릅니다. 근데 항상 알려준 정보는 그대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얘는 동물 A는 이엔은 육이라고 했으니까, 아, 얘는 육이라고 했으니까, 아, 일 번 염색체 두 개 있구나, 음, 이 번 염색체 두 개 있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수능에서는 이렇다. 아, 수능에서는 남자는 항상 엑스와이, 여자는 엑스엑스고, 수능에서는 항상 Y는 X보다 더 작다. 음, 그래서 항상 기출이 중요하죠. 예, 수능 기출은 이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음, 이것도 제가 아까 말했지만 피트에서는 연관이 없는 게, 피트에서는 꼭 Y가 작다. 사람이라면 작겠죠. 그런데 다른 미지의 동물인 경우에는 꼭 Y가 적다고 꼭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수능 유형이라는 거 그냥 이해하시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가 X가 될 거고 얘가 Y가 되겠죠. 음, 수능에서는 성염색체 Y가 더 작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B는 새로운 동물이죠. 둘은 서로 종이 다르다. 종이 다름. 그럼 사람은 염색체가 사십육 개인데 그러면 침팬지도 사십육 개인가요? 아니죠. 종이 다르면 염색체가 다를 수 있죠. 그래서 이엔은 뭐라고 했는데 여기를 보니까 이엔일 땐 그런 건데 이 나는 큰 게 하나가 있죠. 그럼 이게 일 번 염색체라고 하면 이게 이 번 염색체면 이건 삼 번 염색체고 이건 사 번 염색체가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핵형 분석을 할 때 크기와 모양을 가지고 염색체를 분간한다고 했을 때 크기가 큰 거부터 작은 거로 번호를 매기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봐서는 여-, 뭐가 성염색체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얘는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성염색체 이렇게 하더라도 얘가 이건 한 쌍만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엔으로 바꾸면 얘는 염색체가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성염색체, 성염색체에서 여덟 개의 염색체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B는 이엔은 팔인 동물이 되겠죠. 자, 기역, 기역 동그라미는 성염색체다. 그쵸? 예, 성염색체는 엑스와이다. Y가 작은 걸 보니까 기역 동그라미는 X일 것이다. 이렇게 알아내면 아, X는 성염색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 아, 니은 동그라미와 디귿 동그라미는 상동염색체야? 아니죠. 일 번 염색체와 이 번 염색체와 같은 관계입니다. 서로 다른 염색체지 상동염색체 아니죠. 상동염색체는 같은 크기, 같은 모양을 가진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을 말하는 거니까. 음. 니은은 틀린 보기. 자, A와 B의 생식세포. 우리 생식세포 N은 N 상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죠. 아, A는 이에는 육이었으니까 N은 삼일 거고, B는 이에는 팔이었으니까 N은 사죠. 생세포에 들어있는 염색체는 세 개와 네 개로 서로 다릅니다. 음, 기역만 맞아서 답은 일 번. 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십사 번 많이 어려워했던 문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막 피트에서 이거랑 뭐 똑같은 유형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아, 생물을 이해할 땐 이렇게 하는구나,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세포 가나다라마에서 각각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 모든 염색체. 항상 문제를 잘 읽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 서로 다른 개체 에이, 비, 씨가 있다. 근데 얘는 두 가지 종으로 구성되어 있다. 음, 종 일, 종 이. 아, 무슨 말인지 알죠? 이 사람을 종 일이라고 하면 종 이는 뭐 원숭이, 뭐 침팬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서 가는 A의 세포고 나는 B의 세포고, 음, 그다음에 다라마는 각각 B 아니면 C 중에 하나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종이 같다면, 종 안에 A 개체와 C 개체가 있다면, 자, 종일이 만약 사람이라고 한다면 A는 뭐 영희, C는 철수 이런 개념이겠죠. 종 B는 침팬지 이렇게 돼 있으면 둘은 염색체가 다를 수 있죠. 종 일과 이는 염색체가 다를 수 있고, 종 일에서 A와 C는 핵형 분석했을 때 이들은 성염색체만 다르고 염색체는 같다는 원리를 알고 있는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를 먼저 보시면 이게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음, 나중에 좀 수정을 할게요. 그래서 그림이나 크기나 모양을 잘 보시면 B는 가장 큰 거 일 번이라고 우리가 붙이는 이 일 번이 A와 다르죠. 음, 그래서 이거는 서로 다른 종이 되겠죠. 음, A와 B는 종이 다르다. 일 번 염색체 크기가 다르니까. 그럼 얘가 이 번이라고 하고 얘를 삼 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크기하고 모양을 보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B를 봤더니 B의 가장 큰 일 번은 진한 까만색으로 돼 있잖아요. 일 번, 여기에 이 번, 요거에 삼 번 이런 형태로 돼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얘가 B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가장 진한 까만색이 가장 큰 염색체로 됐으니까 얘가 일 번이 되겠네. 근데 이제 여기까지 보니까 얘가 이 번 염색체고, 제가 수능에서는 항상 성염색체는 엑스엑스엑스와이고 Y는 더 작은 염색체로 돼 있다 라고 했으니까 이제 숫자를 좀 다시 바꾸긴 해야 되겠네요. 진한 아이가 일 번인 게 맞긴 한데, 가장 진한 애가 일 번인 게 맞긴 한데, 두 번째로 크게 보이는 애가 이게 X 염색체였네요.
그 다음에 조금 옅은 회색으로 보이는 게 이 번 염색체고, B에서는 작은 염색체로 되어 있는 애가 이제 Y 염색체가 이거 될 것 같네요. 그다음 C 같은 경우 봤더니 가장 큰 게 A와 똑같은, A와 같은 회색의 큰 염색체로 돼 있죠. 네, 일 번이라고 하시면 되고, 근데 이 번이 있는가 봤더니 흰색으로 되어 있는 이 번은 더 작게 돼 있죠. 아, 그러니까 얘가 Y이고, 다시 앞으로 가서 이 A에서 내가 이 번이라고 했던 것들이 있잖아요. 아, 이런 애들이 엑스엑스가 되겠네요. 그렇죠? 삼 번이라고 했던 애가 이 번 염색체, 이 번 염색체. 그래서 일 번 염색체 B에서, 그 다음에 B에서 이 두 번째 제일 작아 보이는 게 이 번 염색체, 흰색으로 되어 있는 게 Y 염색체다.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는 아, 종이 같으면 성염색체 말고는 염색체의 크기와 모양이 같구나, 이걸 알았으면 좋겠고, 종이 다르면 염색체가 다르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가나다라마에 대해서 제가 찾았습니다. 음. 음. 그래서 다라마는 각각 B 아니면 C. 예. 그래서 보니까 이 B로 하, 한 애들은 다 같은 애 맞죠? 얘가 지금 이에는 육인 상태, 모두 다 이에는 육이죠. 그래서 모든 체세포의 모든 염색체가 그려져 있는 거고, 이 나는 제이 정모세포 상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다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만들어지진 않았겠죠. Y 염색체가 있으니까 다는 이 B종의 정세포의 상태가 되겠죠. 라 같은 경우는 이 종 일 번인 C 개체의 생식세포가 되겠죠. 네, 왜냐면 일 번 염색체 하나, 이 번 염색체 하나, 성염색체 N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기역 가와 라는 같은 종의 세포가 맞죠? 제가 종 일이라고 했던 거. 가 A와 라 C는 같은 종이 맞았습니다. 그래서 기역 맞고요. B와 C는 성이 다르다라고 했는데 어, B도 Y 염색체 엑스와이를 가지고 있으니까 남자고, 어, C도 Y 염색체가 존재하니까 반드시 남자가 되겠죠. 음, 성이 같고 둘은 다 아, 남자가 되겠죠. 어, 수컷이 되겠죠. 음, 틀립니다. 라는 문제에서 열심히 설명했듯이 C의 세포가 되겠네요. 음, 그래서 이거는 기역만 맞고 나머지 틀려. 음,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자, 십오 번은 중요하네요. 제가 십오 번은 수업 시간에 제가 외우라고 했던 표, 예, 감수분열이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 걔를 우리가 제가 그림으로도 찾아낼 수 있어야 되고, 이름, 제일 정모세포, 제이 정모세포, 정세포 이런 이름을 찾아야 되고, 네, 문자로 썼을 때 티티티티 이렇게 문자로 쓰는 것도 다 알아야 된다 라고 했죠. 음, 그래서 문제에서 보니까 유전자형이 T small t인 동물에서 감수분열 시 형성되는 거.
자, 이거는 수업에 어느 해, 정도 했으니까 제가 바로 해도 되겠죠. 음, 바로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수분열 과정에서 이 일 번 염색체, 일 번 염색체, 이 번 염색체, 이 번 염색체, 삼 번 염색체인데 복제된 상태로 있으면 제가 제일 정모세포라고 해라. 그 다음에 그 중에 하나씩 가져가지고 일 번 염색체 복제된 게 같이 있을 때 이거를 제이 정모세포라고 해라. 그 다음에 또 다시 그 중에 하나가 나눠져 가지고 하나만 가지고 있는 거는 정세포 혹은 정자라고 해라. 이렇게 했고, 유전장이 어, 정원세포에서 T small t였다면 S기를 거쳐서 제일 정모세포가 되니까 얘는 large T, large T, small t, small t. 그 다음에 제일 감소분열로 그 둘 중에 하나를 가지고 가니까 얘는 large T를 가지거나 small t를 두 개 가진다고 했죠. 그래서 A는 무조건 두 개, 두 개 가지니까 A 동그라미는 이가 돼야 되고, B는 large T를 두 개 가지거나 small t를 두 개 가지니까 small t를 두 개 가졌다고 했다면 B는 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만들어졌나 보네요. 네, 그 중에 하나만 가지고 있어요. 얘는 T 하나만 가지고 있다면 나머지는 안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T 하나만 가지고 있거나 small t 하나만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아, C는 small t, 아, large T 하나만 가지고, 아, small t 하나만 가지고 있다고 되어 있으니까 음, small t 하나 가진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기역 어, A의 염색 분체. 염색 분체는 쉽다고 했죠. 하나하나 다 세면 된다고 했죠. 여기 있는 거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냥 하나하나 각각 세면 답이 나오죠. 열두 개 맞습니다. 음. 핵상. 자, 이것도 외우라고 했죠. 어, E, N, E, N, N, N 이렇게 외워도 되고, 어, 눈으로 봐도 B는 일 번 염색체 하나, C도 일 번 염색체 하나 있으니까 핵상은 B와 C 모두 N으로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A 동그라미의 값은 이고 B 동그라미 값은 영이니까 둘을 더하면 그 합, 합은 예, 이가 되겠죠. 디귿 틀려. 기역과 니은만 맞아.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 음. 자, 그림은 어떤 동물의 체세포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내는 것이다. 별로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네. 자, 일 번이라선 두 개는 모양이 똑같으니까 같은 위치에는 같은 유전자가 있고 이 둘의 관계는 대립 유전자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기역 맞고요. 기역 동그라미, 니은 동그라미는 어떤 염색체? 상동 염색체겠죠. 일 번, 일 번으로. 네, 걔네들은 이가 염색체를 형성하는 거 맞습니다. 음. 이 동물의 생식세포, 어, 만약 교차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한다면, 음, 교차 고려하지 말라고 했죠. 음. 일 번 염색체 하나가 생식세포 하나에 들어가죠. 생식세포는 각각 하나씩 들어가는 거니까 들어가는 걸 보면 A, B가 같이 들어가 있거나 니은 동그라미인 아니면 A, 기역 동그라미인 small a large B가 들어가 있겠죠. 생세포에서 large B를 가지고 있을 확률은 네 개 중에 두 개, 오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음, 기역 니은만 맞아. 답은 사 번.
자, 그림은 어떤 동물 세포, 세포 분열 과정인 어떤 시기에 한 염색체를 나타낸 건데, 가와 나는 생세포와 체세포 분열 중에 하나고, 음, 가와 나에는 이 번 염색체만을 모두 나타냈다. 음, 이 번 염색체, 이 번 염색체, 이 번 염색체, 이 번 염색체. 근데 체세포 분열은 제가 어떤 시기든 다 이엔이다 라고 했죠. 언제든지. 음, 근데 여기 가해를 보면 이 번 두 개 염색체, 즉 자매 염색 분체가 같이 붙어 있으니까 얘는 이 번 염색체가 하나 있는 거랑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N의 상태거든요. 그래서 가가 생식세포 분열이고 어, 나가 체세포 분열이 되는 겁니다. 뭐뭐뭐 중에 하나라고 했으니까, 음, 체세포 분열과 생포, 생식세포 중에 하나라고 했으니까, 음, 생세포 분열 시에 제일 감수 분열은 상동염색체가 분리되는 시기죠. 자매 염색 분체가 분리되는 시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리겠죠. 자, 가가 생세포 분열이기 때문에 이가 염색체 형성되는 거 맞고요. 가와 나의 디엔에이 양, 제가 디엔에이 양은 염색 분체를 그냥 세면 된다고 했죠. 가도 두 개, 나도 두 개니까 디엔에이 양은 서로 같습니다. 니은 디귿 답은 육 번. 자, 십칠 번. 아, 그림은 어떤 동물이 가지는 정상세포 가나다의 모든 염색체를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성 염색체는 엑스와이다. 그래서 문제 속에 답이 있네요. 그래서 얘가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사 번, X, Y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음. 음, 그리고 우리가 다 이제 공부했으니까 얘는 제일 정모세포의 뭐 전기 정도 하면 되겠죠. 가운데 배열돼 있지 않아도 복제되고 응축되어 있으니까 전기 정도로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는 일 번 염색체 하나, 이 번 염색체 하나, 삼 번 염색체 하나, 그 다음에 이게 X 이렇게 있으니까 제이 정모세포. 얘는 일 번, 이 번, 삼 번 X를 가지고 있으니까 정세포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기역 동그라미는 금방 제가 했듯이 여기 다로부터 어떤 게 성염색체인지를 알 수 있겠죠. 크기가 다른 얘네들이 성염색체니까 기역 동그라미가 성염색체인 걸 알게 되고요. 아, 니은 동그라미, 디귿 동그라미는 상동염색체 맞네요. 크기와 모양이 같으니까 일 번, 일 번으로 상동염색체 맞습니다. 세포 한 개당 염색체 수, 어, 디엔에이 양 아닙니다. 염색체 수. 음. 가도 하나, 둘, 셋, 네 개. 나도 붙어있지만 붙어있으면 하나로 센다고 했죠. 네 개로 서로 같아요. 음, 틀려. 기역, 니은 답은 사 번. 음, 끝. 자, 추후 이때 나눠준 문제 나머지 부분 필요한 것은 다른 파일로 올리겠습니다. 안녕.